충북&오늘 순서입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운영 중인 충주시 로컬푸드 행복장터의 농특산물 누적 판매액이 삼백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단양에서 연말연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온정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별 주요 소식 김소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충주시는 최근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운영 중인 로컬푸드 행복장터 네 곳의 농특산물 누적 판매액이 삼백억 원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중부내륙고속도로 충주휴게소 양방향에서 이백오십오억 원, 평택제천고속도로 천등산휴게소 양방향에서 사십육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고 설명했습니다. 로컬푸드 행복장터에는 지역 농가 백사십여 곳이 사과와 복숭아, 자두, 대추 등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고속도로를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이 이제 자주 방문해 줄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농가 교육이라든지 이벤트 행사라든지 주기적으로 해서 그걸 좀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단양에서 연말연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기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 단양군 지부는 이천만 원 상당의 쌀 칠백십여 포대를, 전국 한우협회 단양군 지부는 삼백오십만 원 상당의 쇠고기 백이십 킬로그램을 단양군에 각각 기탁했습니다. 또 어상천면 생활개선회는 지역 홀몸노인과 저소득 가구의 이불 열다섯 채를, 가곡면 어이곡 삼리 이장도 지역 사회보장협의체에 후원금 백만 원을 기부하는 등 온정의 손길이 잇따랐습니다. 보은군이 내년 이월 이십일까지 토양개량제 지원 농가를 모집합니다. 유효규산 함량이 낮은 농지에 규산, 석회와 같은 토양개량제를 무상 지원하는 사업으로 삼 년 주기로 이뤄집니다. 지원 대상은 농업 경영정보를 등록한 농업 경영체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읍면별로 순차적으로 지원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소영입니다.